영국에서 K-푸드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영국의 명문 요리학교에서는 한국 음식을 소개하고 요리법을 배우기도 하는데요. 영국 런던에 있는 백십 년 전통의 요리학교인 웨스트민스터 킹스웨이 칼리지는 영국 스타 셰프 제이미 올리버를 배출한 학교로도 유명합니다. 킹스웨이 칼리지 요리과정 재학생들은 셰프 교수진의 지도에 따라 비빔밥과 불고기, 김치전, 양념치킨, 두부찌개, 호떡과 막걸리, 아이스크림 등 한식 요리 열한 가지를 배우는 과정을 거칩니다. 또한 킹스웨이 칼리지 부설 빈센트룸 브래서리는 런던 시내에서 매우 유명한 레스토랑인데요. 이곳에는 청사초롱과 하회탈이 걸리고 삼계탕 메뉴가 등장했습니다. 한식 메뉴 주간 내내 저녁 시간대에는 레스토랑 예약이 조기에 마감됐고 방문객의 팔십구 퍼센트가 한식 메뉴를 선택할 만큼 인기가 높았습니다. 특히 한국의 건강하고 다양한 식문화에 관심이 많은 조나단 워너 교수는 한식 강의의 메인 셰프로 참여했고 발효 음식의 다양한 맛과 양념을 연구해 학생들에게도 가르쳤습니다. 또한 교수진들이 연구한 한식 메뉴는 일반인들에게도 한식 조리법 강의로 공개됐는데요. 이 강의 역시 매회 매진될 정도로 인기를 얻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런던 시내의 한식당이 급속도로 늘고 있는데요. 가장 인기를 얻는 음식은 바로 김치전입니다. 김치전은 외국인들의 김치 담그기 유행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음식인데다 채식과 지속 가능성 주제 수업에서도 최고로 꼽히는 음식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바삭하고 아삭하고 촉촉하며 김치의 깊은 감칠맛까지 느낄 수 있어 외국인 누구에게나 호불호가 없는 한식이라고 하는데요. 최근 영국 가디언은 팬케이크 데이를 맞아 완벽한 김치전 만드는 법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김치전에 대한 이야기와 만드는 방법까지 상세히 전했습니다. 영국과 같은 기독교 문화권에서는 매년 부활절을 앞둔 사십 일의 기간 동안 달걀, 버터, 설탕 등 영양가 높은 음식을 먹지 않고 참회하는 기간을 가지는 전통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영국 가정에서는 부활절을 앞두고 이러한 기름진 재료를 찬장에서 빨리 없애기 위해 팬케이크를 만들어 먹는 전통이 남아 지금도 해마다 팬케이크 데이를 지키고 있죠. 그런데 이제 영국인들은 팬케이크 데이에 한국 김치전을 만듭니다. 팬케이크 재료에서 설탕을 빼고 김치를 넣으니 더욱 맛있는 팬케이크 데이를 기념할 수 있게 된 거죠. 한국의 국민 요리로 영국의 팬케이크 데이를 매콤하게 즐기는 법을 소개합니다. 크레페에 레몬즙과 설탕을 뿌린 클래식한 팬케이크도 좋지만 팬케이크의 날을 기념하는 방법은 또 있습니다. 모든 요리 문화는 고유한 저마다의 방식이 있지만 한국인들은 특히 풍부한 레시피를 갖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매콤하게 발효한 김치를 이용하는 김치전 혹은 부침개는 매우 유명합니다. 김치전은 세대를 아우르는 한국인의 최애입니다. 비오는 주말 한국 가족들이 특별하면서도 따뜻한 먹거리를 할 때 집에 있는 재료를 사용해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요리가 바로 김치전입니다. 그래서 엄마는 이렇게 묻습니다. 김치전 만들어줄까? 그리고 모두 대답합니다. 네. 물론 따끈하고 바삭하고 짭짤하고 매콤한 간식에 유산균을 곁들여 누군가가 제안하면 당연히 누구도 거부할 수 없을 겁니다.
한국 엄마가 없다 해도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일 킬로그램에 일 파운드 미만의 가격에 파는 보통 밀가루로도 충분히 맛있는 김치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김치전으로 큰 인기를 얻은 에런 셰프는 한국의 부침가루를 선호하지만 그것을 구할 수 없으면 보통 밀가루를 써도 됩니다. 한국식 재료 마켓에서 찾아보니 부침가루에는 밀가루와 옥수수가루, 베이킹파우더, 다양한 양념이 들어있어서 저도 제 나름대로 부침가루를 만들었습니다. 쌀가루를 넣는 것도 좋습니다. 쌀가루가 없으면 밀가루를 더 넣으세요. 하지만 쌀가루를 넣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밀가루나 쌀가루, 감자 전분 등을 사용하면 눅눅하고 기름진 전이 되지 않도록 글루텐 형성을 제한하고 팬에서 물과 기름을 너무 많이 흡수하지 않도록 합니다. 쌀가루나 찹쌀가루를 사용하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맛깔나게 쫀득한 전이 됩니다. 하지만 보통 밀가루와 녹말가루가 있다면 그것을 사용해도 얼마든지 괜찮습니다. 김치전은 우유 대신 물로 만들지만 아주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는 김칫국물이 필수입니다. 분위김 셰프는 반죽에 달걀 노른자를 넣고 주디주와 소이김 셰프는 달걀 하나를 넣습니다. 저도 그것을 알고 있지만 반죽에 달걀을 넣지 않습니다. 아마추어가 달걀을 넣으면 반죽이 무거워지는데 그것은 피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모든 김치전은 맛있지만 더 맛있는 김치전이 있는 법이니까요. 이 파티에는 어떤 김치를 써도 좋지만 김치전은 보통 그냥 먹기에는 좀 쉬어버린 김치를 활용하기 좋은 방법으로 추천됩니다. 주디주 셰프는 김치가 정말 시큼하게 발효되어 소화기관에 어떤 영향을 줄지 두려워졌을 때가 김치전을 만들기에 아주 좋은 때입니다. 그러면 김치의 맛이 정말 빛납니다라고 말합니다. 김치 외에도 다른 잘게 썬 채소, 다진 돼지고기나 새우, 두부 조각을 추가할 수도 있지만 필요 없습니다. 김치가 지배적인 풍미를 유지해야 합니다. 제가 본 레시피에는 소금과 설탕이 모두 들어가지만 내키지 않으면 설탕은 빼도 좋습니다. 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분위김 셰프는 된장과 마늘을 파전 반죽에 넣고 효선 셰프는 마늘가루를 부침가루에 넣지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양념은 고춧가루입니다. 이것은 선택지일 뿐이기는 하지만 이런 양념을 더할 때 김치전은 중독적인 맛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당신의 김치전을 맛본 사람들은 식당을 열어라고 말할 겁니다. 하지만 양념이 전혀 없으면 김치만 믿고 넣으세요. 요리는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에런 셰프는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김치전의 핵심은 바삭함입니다. 그렇게 바삭하려면 충분한 기름이 필요합니다. 에런 셰프가 비밀을 알려줍니다. 김치전을 더 맛있게 부치려면 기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국 전통시장의 김치전이 항상 더 맛있습니다. 그들은 김치전을 튀기듯이 부치니까요. 어떤 레시피는 이런 사실을 피하며 오이를 티스푼으로 재어 넣어도 맛있는 김치전을 부칠 수 있다고 합니다. 그건 거짓말입니다. 물론 김치전은 맛있을 겁니다.
모든 김치전은 맛있으니까요. 하지만 식감은 바삭함 대신 물컹할 겁니다. 김치전에 소스를 곁들일 때는 간장, 식초, 참기름을 섞어서 만드는데 주디조 셰프는 거기에 고춧가루와 파, 참깨를 넣습니다. 훈이김 셰프는 마늘과 생강, 소희김 셰프는 꿀을 넣죠. 김치전 자체로 맛이 풍부하니 저는 소스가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각자 원하는 소스를 만들어 보세요. 하지만 저는 막걸리와 함께 드세요라는 제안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가디언의 영향력을 감안하면 영국에서 확실히 한국 김치의 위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현재 미국을 중심으로 십일월 이십이일 김치의 날 제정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미국 캘리포니아주, 버지니아주, 뉴욕주, 워싱턴 디씨가 김치의 날이 제정됐으며 미시간주, 메릴랜드주, 조지아주에 선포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최근 런던 킹스턴 어폰템스 왕립자치구가 유럽 도시 중 최초로 김치의 날을 제정했습니다. 유럽에서 김치의 인기가 더해갈수록 한국 김치의 날 제정은 큰 의미가 있는데요. 김치를 자기 것이라 우기는 중국의 거짓이 계속되면서 유럽 유명 마트 체인점에서 중국 기원이라는 문구가 적힌 김치가 등장해 판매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경악스러운 것은 이 김치가 중국산 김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독일 마트 체인 업체인 알디에서 생산한 자체 브랜드 아시아 그린 가든 김치에는 독일어와 이탈리아어로 중국에서 기원했다는 문구가 쓰여 있었습니다. 알디는 독일을 비롯해 영국, 스위스 등 유럽 곳곳에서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유명 마트 체인입니다. 이를 보면 그동안 계속된 중국의 김치 우기기가 결국 영향력을 만들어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나라의 고유한 문화와 역사, 김치 원조국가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전 세계에서 김치의 날 제정은 꼭 필요할 것이며 우리 김치를 지켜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